안녕하세요, 가식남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강화도에 왔어요. 강화도 와서 해물 칼국수 2인분을 시켰습니다. 제가 바닷가에서 칼국수를 너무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오늘 드디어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안에 새우가 들어있습니다. 빨리 새우를 까먹고 싶습니다. 조금 끓여야 돼서 약간 기다리기도 하겠습니다. 칼국수가 다 익었습니다. 자, 이제 면을 덜어서 아 뜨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지금 새우가 들어있고요. 호박이 들어있고요. 아, 엄청 뜨겁네요. 그 다음에 바지락이 들어있습니다. 국물 맛을 볼까요? 해물향이 굉장히 강한 맛입니다. 면은 손칼국수 같아요. 손칼국수라서 좀 약간 두꺼운 것 같습니다. 맛은 막 엄청 맛있다까지는 아니고 그냥 먹을만하고 괜찮은 정도? 국물 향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해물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요. 아, 근데 바닷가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맛있다. 짠! 칼국수를 거의 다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조금 괜찮은 맛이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되게 맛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여기 김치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김치가 칼국수에 최적화된 아주 새콤한 김치입니다. 바지락 많이 들어있어서 바지락 간만에 원 없이 먹었습니다. 자, 이제 다 먹고 나가보겠습니다. 칼국수를 다 먹고 나왔습니다. 저는 강화도에 처음 와봅니다. 친구 차 타고 강화도에 왔는데 강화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거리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좀 덜 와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밤 시간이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북적북적 되질 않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한가하게 밥도 먹었고요. 식당도 사람이 별로 없어서 에어컨 앞에서 시원하게 칼국수를 먹었습니다. 처음 와보는 강화도인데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서 오기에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제 친구와 왔지만은 여자친구랑 함께 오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여기 바로 앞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이제 친구 차 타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